수능을 앞두고 안성시 칠장사에 수험생 가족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사 박문수가 꿈에서 시제를 받아 과거에 급제했다는 전설 때문인데요. 합격의 전설이 깃든 칠장사를 주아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천년고찰 안성의 칠장사. 풍광이 수려하고 국보와 보물, 문화재로 가득한 곳이지만 수능 때가 되면 사람들이 찾는 장소는 따로 있습니다. 박문수 합격다리와 꿈을 꾸고 시제를 받았다는 나한전입니다. 박문수 어사는 스물다섯 살 때부터 과거를 치렀지만 두 번을 낙방합니다. 세 번째로 칠장사를 찾았을 때는 나한전에서 기도를 드리고 꿈속에서 시제를 받아 합격에 이르게 됩니다.
해수국사가 가운데 부처님이 됐어. 그분이 꿈에 나타나서 시험 문제 여덟 줄을 쓰는데 일곱 줄을 가르쳐주고 한 줄은 내가 내 머리로 생각했으라 하고 사라졌어요.
박어사가 시제를 꿈으로 받은 나한전에는 수험생들의 이름이 빼곡하게 걸려있고 절하는 학부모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다리를 건너 한양으로 향했다고 해서 붙여진 합격다리에는 온갖 소원들로 가득합니다. 합격다리에는 형형색색의 리본들이 많이 걸려져 있는데요. 그중에서 합격을 기원하는 녹색이 많이 눈에 띕니다. 수험생을 든 학부모와 형제 자매들은 이곳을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정성스럽게 한 글자 한 글자 써내려가며 빈 소원은 합격.
박문서사 합격다리에 와서 언니 오빠 치, 시험 잘 보라고 왔어요. 언니 오빠 화이팅!
간절함에 행여 꿈에라도 시험 정답을 받을 수 있을까? 기도로 정성을 들이면 합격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 오롯이 리본 물결로 피어납니다. 하지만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은 기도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을 부처님은 어사 박문수의 꿈을 통해 알려줬습니다. 여덟 문제 중 일곱 문제만 알려준 까닭도 여기에 있습니다.
다 가르쳐주면 내 글이지 네 글이 아니다. 만약에 한 줄을 잘못 쓰면은 위에 일곱 줄도 무효가 될 테니까 잘 생각해 쓰거라.
희망을 이루기 위한 정성과 실력이 하나 돼야 합격에 이를 수 있다는 박문수 어사의 전설. 수험생 가족들은 전설이 깃든 교훈을 아로새기며 결전의 그날을 무사히 치르기 위해 정성을 들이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주아영입니다.